이런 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불편하고 깊더라도 어떻게든 여기 하체가 버텨주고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와줘야 돼. 버텨. 코스 확인. 그렇지, 코스 확인. 코스 확인. 그렇지. 자세가 안 잡히거나 멀어지면 루프를 섞고 세게 치고 이런 거를 강약 조절을 하면서 하로 잡아야 돼. 스텝을 하고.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니. 그렇지. 자세를 낮추고 나서 스윙. 네. 아이고! 하 잡아. 하로 잡아, 하로. 그렇지. 움직여. 이게 막 끌고 다니지 말고 이렇게 두 다리가 같이 같이 지탱을 해주는 게 좋아. 한 다리가 질질 끌리는 느낌이 아니고. 이런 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불편하고 깊더라도 어떻게든 여기 하체가 버텨주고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와줘야 돼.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스텝 좋고. 그렇지. 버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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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뛰고. 바로, 바로. 바로.
맛이 가기 일보 직전이야.
빨리 해!
힘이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해?
화이팅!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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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주고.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잘했어. 수아 모시고. 화로 제끼기. 코스 상관없어. 아니, 아니, 리듬을 타고 들어야지. 스텝이 한 번에 가니까 그래. 하나, 둘. 하고 몸을 이렇게 너무 누르면 안 돼. 그러면 빠져나가는 게 늦어. 그죠? 뒤꿈치 살짝 떼고 하고 바로 튕겨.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이게 지금 보면은 누르고 뭔가 이렇게 동작이 너무 스텝이 하나가 너무 커져 버리잖아. 그지? 상대방이 받는 타이밍에 나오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임팩트를 하기 전에 빠져나오는 박자가 돼야 돼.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지금 아주 좋았어, 박자. 자, 그렇지. 코스 잡을 수는 있겠지. 제자리에서 했었겠지. 지금 좀 돌면서 해갖고 꼬인 거야. 이게 지금 도는 게 왜 또 좀 빡세냐면은 커트하고 돌아온 위치가 왼발이 살짝 빠져나온 이 모서리 위치로 와줘야 되는데 여기 요 가운데로밖에 안 와 있어. 진짜 멀리 돌아야 되잖아, 그지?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와야지, 여기로. 그치? 쿵 한번 찍고 가요. 바닥 한번 찍고 가. 응? 찍을 때 코스가 여긴지 여긴지 확인하는 그 타이밍이 거치고 나서 움직여야 돼. 알았지? 코스 확인. 그렇지, 코스 확인. 코스 확인. 그렇지, 그렇지. 코스 확인. 그렇지. 가지고. 잘했어. 빠르게, 빠르고. 하나 더. 멋있게. 아, 다시. 리듬, 빨리 빠지고 리듬 타.
빨리 와.
못 잡았어.
아니야. 빠지고 하나 돌을 때 무릎을 확 굽히면서 얘가 탄력 줄 준비를 해야지 빵 나가지, 그지? 계속 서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기만 하면 팔 힘으로만 쳐야 되잖아, 그지? 그렇지, 잘했어. 또 빠지고 나서 너무 이렇게 빠진다, 약간 느낌이. 몸이 붕 떠 있어. 그치? 하나, 라스트. 수고했어.
아, 다음인가요?